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절로 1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은 교회 지도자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사람들이 교회의 정말 리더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린 세 가지만 요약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의 리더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자기의 그 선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믿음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교회가 이 세상에 정말 영광받고 세워지는 것을 꿈꾸는 사람입니다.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라 선포되는 것, 이 믿음이 어떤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있는지 그 신비로움을 믿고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의 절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모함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말을 만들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말로 다른 사람들을 비난, 비판하지 않고 자기를 절제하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도 맡긴 일에 모든 일에 충성된 사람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신비로운 일을 맡은 사람들은 충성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기의 자녀를 잘 돌보고 자기의 자녀를 잘 교훈하며 자기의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자기 가족을 잘 다스리지 못하는 이가 어떻게 주님의 교회를 잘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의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하나님 앞에 내놓고 그 약한 부분들이 다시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로 세워져서 여러분 모두가 정말 주님의 충성된 종으로서 믿음의 비밀을 소유한 사람으로서 그 절제와 교회 내나 교회 바깥에서 정말 모범이 되는 그러한 가정 일터, 여러분의 삶 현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